오늘 주신 말씀은 요한복음 5장 1절부터 9절까지 되겠습니다. 그 후에 유대인의 명절이 있어 예수께서 예루살렘에 올라가시니라.
예루살렘에 있는 양문 곁에 히브리 말로 베데스다라 하는 못이 있는데 거기 행각 다섯이 있고
그 안에 많은 병자, 소경, 절뚝발이, 혈기 마른 자들이 누워 물의 동함을 기다리니
이는 천사가 가끔 못에 내려와 물을 동하게 하는데 동한 후에 먼저 들어가는 자는 어떤 병에 걸렸건지 낫게 됨이로라.
거기 38년 된 병자가 있더라.
예수께서 그 누운 것을 보시고 병이 벌써 오랜 줄 아시고 이르시되 네가 낫고자 하느냐.
병자가 대답하되 주여, 물이 동할 때에 나를 못에 넣어줄 사람이 없어 내가 가는 동안에 다른 사람이 먼저 내려가나이다.
예수께서 가라사대 일어나 네 자리를 들고 걸어가라 하시니 그 사람이 곧 나아서 자리를 들고 걸어가니라.
함께 읽죠. 그 사람이 나아서
이날은 안식일이니.
날은 안식일이라. 아멘. 예, 생명으로 이르는 길은 좁습니다. 그래서 성경은 좁은 길로 가라, 좁은 문으로 들어가라 라고 말씀하고 있죠. 많은 사람들이 넓은 길로 가고 있고 그것도 달려서 뛰어가고 있습니다. 많은 자가 악의 강물이 급히 흘러가는데 따라서 흘러가고 있고 그것을 거슬러 오르기 위해서는 우리는 말씀 속에 거해야 되고 성령 충만한 삶을 살아야 되고 쉬지 않고 기도해야 역류할 수 있습니다. 역류하며 오르는 길이 바로 좁은 길입니다. 세상 사람들은 무감각하고 무지하고 우매해서 지혜조차 구하지 않습니다. 지혜가 없음을 안타까워하지도 않습니다. 지혜 있는 자가 지혜를 구합니다. 또 지혜 있는 자가 순종합니다. 순종하는 자가 땅의 축복, 하늘의 축복을 누리게 됩니다. 있는 자에게는 없는 자의 조금 있는 것마저 빼앗아 준다 하지 않았습니까? 믿음이 있는 자는 말씀 속에 계속 깊이 거하면서 그 가진 믿음이 자꾸 자라서 분량이 커지지만 믿음이 없는 자는 게을러서 그 조금 있는 것마저도 빼앗기고 맙니다. 우리의 믿음의 분량이 날마다 커지기를 바랍니다. 오늘의 말씀은 베데스다에서 병자를 고치심이 되겠습니다. 예수님께서 세상에 오셔서 하신 사역을 세 가지로 구분할 수가 있습니다. 첫 번째는 회당에서 가르치셨습니다. 하나님의 말씀을 가르치셨습니다. 또 두 번째는 천국 복음을 전파하셨습니다. 또 세 번째는 그 많은 병자들을 고쳐주시는 사역을 하셨습니다.
사실 이러한 사역은 우리의 사역이기도 합니다. 특히 사복음서를 보면 전체 20% 정도가 예수님의 치유 사역, 병자들을 치유하는 사역에 관한 것입니다. 그 말씀들을 읽어보시면 얼마나 많은 병자들을 고치고 약한 자들을 돌보시고 귀신을 쫓아내셨는지 놀라운 일을 하셨습니다. 예수님은 사회적으로 소외된 사람들을 외면하지 않으셨습니다. 영적이고 정신적인 것만 해결해 주신 것이 아니라 배고픈 사람에게는 먹을 것을 주시고 또 헐벗은 사람들을 돌보고 아픈 사람들을 치유해 주셨습니다. 이런 모습 속에서 우리는 예수님의 인간을 향한 사랑과 자비를 볼 수 있습니다. 예수님의 사랑은 관념이 아니라 행동이며 희생이었습니다. 목마른 사람에게 생수를 주시고 외로운 사람에게 위로해 주시고 격려해 주셨습니다. 사랑은 감정이나 낭만이 아니고 행동이고 내가 수고하고 희생하는 것이 사랑입니다. 내가 손해를 보고 기뻐하는 것이 사랑입니다. 행동이 따르지 않는 입술로만 사랑한다는 그런 사랑은 일종의 사기와 같습니다. 예수님은 가나에서 물로 포도주로 첫 번째 기적을 행하셨고 또 이어서 가버나움에서 왕의 신하의 아들이 병들어 죽게 되었을 때 가나에서 말씀으로 치유한 두 번째 기적을 행하셨습니다. 이제 그 세 번째 기적에 관해 알아보겠습니다. 38년이나 병을 앓고 있어서 아무 소망도 없고 이름 모를 한 병자를 치유하신 일입니다. 제가 나이가 38세 때 바로 이것을 읽으면서 내가 바로 이 환자였구나 라고 느꼈던 적이 있었습니다. 그 당시 제가 예수님 나를 좀 만나주세요 라고 열심히 기도하던 중이었어요. 나의 모습이 바로 요한복음 5장에 나타나는 이름도 모르는 이 병자였어요. 혹시 여러분 가운데도 38세 되신 분이 계시나요? 그분에게는 예수님을 만날 찬스가 왔습니다. 성경에서 자기 모습을 찾아보는 것도 필요한 것 같아요. 찾아보면 많이 나타나 있습니다. 질병을 고치는 원리는 생명입니다. 생명. 생명은 어떠한 죽음도 이깁니다. 하나님은 생명의 원천이십니다. 예수님은 빛이시고 생명이시기 때문에 기도하시면 하나님의 생명이 예수님을 통해 죽은 자, 병든 자, 귀신 들린 자들이 전달되어서 살아나고 치유되고 귀신이 쫓겨나가는 기적들이 일어납니다. 요한복음에는 예수님의 이런 모습들이 많이 나타나 있습니다. 오늘의 본문 1절을 한번 보시기 바랍니다. 1절 시작.
1절 제가 읽겠습니다. 그 후에 유대인의 명절이 있어 예수께서 예루살렘에 올라가시니라. 예수님은 주로 갈릴리에서 활동하셨는데 예루살렘에 가셔서 활동하실 때에는 언제나 명절과 관련이 있습니다. 유대인들이 지키는 명절은 크게 유월절, 오순절, 장막절 등이 있습니다. 어느 명절이 중요하냐는 아니고 일어나는 사건이 중요합니다. 2절부터 3절까지 보면 예루살렘에 있는 양문 곁에 히브리 말로 베데스다라 하는 못이 있는데 거기 행각 다섯이 있고 그 안에 많은 병자, 소경, 절뚝발이, 혈기 마른 자들이 누워 물의 동함을 기다리니. 2절 3절 말씀입니다. 이 상황을 설명하는 이 말씀이 말이죠. 뭔가 하나의 상징성을 가지고 있다라는 생각을 여러분 가져보십시오. 상징성 있는 모습으로 들여다봐야 합니다. 예루살렘 성을 둘러싸고 있는 성곽에 성문이 있었습니다. 그 성문을 통해 안으로 들어가면 예루살렘 성전이 있고 그 예루살렘 성전은 이스라엘 사람들의 예배의 중심지요 민족 정서의 지주였습니다. 당시 예루살렘 성벽의 성문이 여러 개 있었는데 그 중에 양떼들이 드나드는 양의 문이 있었습니다. 구약시대에 느헤미야라는 자가 그 성전 성벽 재건 공사를 하는 일이 있는데 양의 문에서 공사를 시작해서 양의 문에서 공사가 끝났습니다. 이처럼 양의 문은 중요한 상징성을 갖고 있습니다. 그 양문 곁에 베데스다라 하는 못이 있습니다. 베데스다라는 말은 자비라는 의미를 갖고 있습니다. 여기 다섯 행각이 있었는데 이 다섯이라는 의미가 구약의 모세 오경, 즉 창세기, 출애굽기, 레위기, 신명기, 민수기를 상징한다고 해석도 합니다. 따라서 행각 다섯은 구약 종교의 상징적인 표현이라고도 볼 수 있습니다. 더욱 재미있는 것은 베데스다 못가의 여러 병자들이 매우 자세하게 기록되어 있습니다. 자, 보십시오. 소경이 있습니다. 절뚝발이가 있습니다. 혈기 마른 자가 있습니다. 또 다른 종류의 불치병 환자들이 있지 않겠습니까? 수많은 병자들이 베데스다 못가에 모여 있으니 아마 냄새도 났을 것이고 주위 환경도 지저분할 것이고 서로 또 다투기도 하고 싸움도 잦았을 것입니다. 모든 난치병으로 인생의 마지막을 보는 듯한 비참한 광경입니다.
이것은 유대인들의 신앙의 상태, 그들의 정신적인 상태를 상징하고 있는 것 같습니다. 저들은 하나님의 진리를 보지 못하는 소경이었고, 하나님 앞에 바로 행하지 못한 절뚝발이었고, 또 하나님의 선민으로 무능한 혈기 마른 민족이었습니다. 이것이 거듭나기 전의 모습이라고 볼 수 있습니다. 도무지 하나님에 대해서 무감각한 거예요. 하나님에 대해 느끼는 감각이 돌아오면 눈이 띄어지고 바르게 서고 마비된 몸이 회복이 되어 몸에 피가 잘 흐르게 되지요. 여러분께서는 하나님 느끼는 감각이 살아나서 예민하게 움직이고 있습니까? 본문 4절을 보시기 바랍니다. 4절 시작.
이는 천사가 가끔 못에 내려와 물을 동하게 하는데 동한 후에 먼저 들어가는 자는 어떤 병에 걸렸든지 낫게 됨이라.
정말 천사가 베데스다 못에 내려왔는지, 그 못의 물이 움직였는지, 거기에 가장 먼저 뛰어든 자가 정말 나았는지 사실 알 길이 없습니다. 혹시 이 못이 그 간헐천으로 때때로 물이 솟아오를 때가 있었는지 모르겠어요. 그때 좀 수면이 움직이게 되면 이것을 유대인의 전설에 천사가 내려와서 물을 동하게 하고 그때 가장 먼저 들어간 자의 병이 낫게 된다고 생각했던 것입니다. 어찌 보면 우리가 살고 있는 현실 같아요. 조금만 돈이 보인다 하면 아우성을 치면 몰려드는 세상 아닙니까? 코인 사업이다. 이것이 뜨는 부동산이다. 주식이다. 펀드다. 라고 아우성 치지 않습니까? 사람들이 아파트 모델 하우스에 몰려갔다가 아우성 치고 여기저기 흩어지는 세상이 아닙니까? 제가 과거에 서울의 동부이촌동에 오래 살았는데 그 동부이촌동 끝자락에 신동아 아파트를 짓고 있었어요. 공사 중에 있었어요. 어느 날 어느 남자가 이 사람이 세상을 비관을 했는지 10,000원짜리 지폐를 한 200만 원을 준비해 갖고 이 공사장 옥상에 올라가 갖고 이 10,000원짜리를 삐라처럼 막 뿌린 거예요. 그날따라 또 바람이 좀 셌어요. 그때는 5만 원권 지폐가 없었을 때입니다. 10,000원이 제일 고액권이었는데, 자, 200장이 하늘에서 날라 떨어지는데 그 돈을 주느라고 공사장의 인부들, 지나가던 사람들, 또 운전수들, 아낙네들 뭐 난리 난 거예요. 이거 제가 말하는 이 말이 현실입니다. 200만 원을 다 이렇게 뿌렸다고요, 이렇게.
이게 현실이에요. 저는 이 설교를 준비하면서 그 생각이 나더라고요. 아, 베데스다 연못가가 바로 가끔 이런 일이 벌어진 곳이었겠구나. 그런 생각이 들었어요. 이런 허황된 꿈에도 밀리는 사람이 있습니다. 그런 사람을 예수님은 만나주십니다. 바로 38년 된 병자입니다. 이 38년 된 병자는 스스로 돕는 의지나 용기도 없는 상태입니다. 그는 베데스다 못가에서도 병자의 대열에서 낙오한 사람입니다. 자, 5절과 6절을 보시기 바랍니다. 시작.
거기 38년 된 병자가 있더라. 예수께서 그 누운 것을 보시고 병이 벌써 오랜 줄 아시고 이르시되 네가 낫고자 하느냐.
병이 벌써 오랜 줄 아시고, 이 말씀이 마음에 꽂힙니다. 병이 오랜 줄 아시고, 사실 교회에 30년 다니고 40년 다니고 50년 다녔어도 볼 것을 보지 못하고 들을 것을 듣지 못하고 영혼이 메말라 있는 수많은 앉은뱅이 믿음을 갖고 계신 분이 얼마나 많은지 모릅니다. 하나님께서 십자가 보혈을 통해 구원의 길을 보여주시고 자유할 수 있도록 허락했건만 스스로 죄의 사슬을 자신의 착고에 얽어매 놓고 무거운 짐, 멍에를 스스로 메고 그래도 교회 다니고 신앙생활 한다는 38년 된 병자들이 얼마나 많습니까? 전통적이고 율법적인 교회를 평생 다니시며 앉은뱅이가 되었는 영혼들이 얼마나 불쌍한지 모릅니다. 그들은 자신이 앉은뱅이인지도 모릅니다. 저도 경험을 해서 알아요. 38년 된 병자였던 저에게 예수님이 찾아와 주셨던 것을 기억합니다. 세월이 오래 걸렸던 것이죠. 예수님은 병자 한 사람 한 사람을 둘러보십니다. 그들은 예수님께 주목받을 만한 가치가 있는 사람들이 아닙니다. 더욱이 38년 된 병자는 예수님을 알아보지도 못합니다. 그는 믿음이 있는 것도 아니고 그냥 자신의 운명을 내맡긴 채 목숨만 겨우 연명하고 있었습니다. 그런 그에게 예수님이 다가가십니다. 그 예수님께서 38년 된 병자에게 네가 낫고자 하느냐라고 물으십니다. 이게 예수님의 인격이세요. 예수님은 함부로 하지 않으세요. 상대의 의견을 물어봐요. 네가 낫고자 하냐? 뻔한 거야? 낫고자 함이죠. 근데도 예수님 물어봐요. 가끔 예수님 이렇게 물어봅니다. 저는 그걸 보면서 예수님의 굉장히 그 인격이 멋있다고 저는 생각을 해요. 다 아는데도 상대의 의견을 존중하는 거예요.
그러자 이 병자는 자신의 신세를 타령합니다. 5절을 보시기 바랍니다. 5절 시작. 병자가 대답하되 주여, 물이 동할 때에 나를 못에 넣어줄 사람이 없어 내가 가는 동안에 다른 사람이 먼저 내려가나이다. 참으로 안타깝고 슬픈 일입니다. 잘못된 희망을 안고 있는 38년 된 병자는 돈도 없고 신분도 확실치 않고 아마 가족이나 친지들로부터도 버림받고 외면당하는 가치 없는 인생인지 모릅니다. 경쟁에서 항상 뒤처지는 이 병자는 탄식만 하고 있었을 것입니다. 그러면서도 미련이 남아갖고 차마 그 자리를 떠나지 못하고 있었는지 모릅니다. 우리의 삶도 마찬가지 아닙니까? 잘못된 줄 알면서도 혹시 희망이 있을까 하는 마음으로 미련을 붙잡고 있습니다. 이런 것이 구원을 갈망하는 구약 종교의 모습입니다. 율법을 지키고자 하는 유대인들의 목마름이 너무 컸기 때문에 날마다 제사를 드릴 수밖에 없었습니다. 히브리서 10장 11절 12절을 보시면 이런 말씀이 있는데 자막이 있나요? 예, 함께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제사장마다 매일 서서 섬기며 자주 같은 제사를 드리되 이 제사는 언제든지 죄를 없게 하지 못하거니와 오직 그리스도는 죄를 위하여 한 영원한 제사를 드리시고 하나님 우편에 앉으사.
예, 자막을 보면서 말씀을 드리시죠. 구약의 율법에서는 제사장이 매일 서서 섬기며 자주 같은 제사를 드렸지만 그런 행위로는 죄를 없게 하지 못한다고 분명히 성경에 기록되어 있습니다. 죄를 없게 하지 못하고 그냥 죄를 가릴 뿐입니다. 죄를 덮을 뿐입니다. 죄를 없애지를 못했습니다. 구약의 제사는. 이들의 일은 끝나지 않으니까 그들은 계속해서 죄를 가려야 되고 덮어야 되기 때문에 매일 서서 섬겨야 할 수밖에 없었습니다. 매일 서서 그 일을 해야 됐어요. 근데 비교되는 것이 예수님은 십자가에서 보혈을 흘리시며 다 이루셨기에, 일을 끝내셨기에 예수님은 앉아서 쉬실 수가 있습니다. 이런 큰 차이가 있어요. 예수님의 보혈만이 죄를 씻고 완전히 없앨 수 있습니다. 율법의 제사는 그렇게 안 된다는 것입니다. 예수의 십자가 보혈의 복음이 율법의 제사와 이렇게 다릅니다.
베데스다 연못가의 모습이 구약의 종교를 보게 하는 것 같습니다. 상징적이에요. 그곳에 예수님이 오신 것입니다. 율법에 얽매여 있는 자들에게 예수님이 찾아오신 것입니다. 예수님께서 수고하고 무거운 짐진 자들아 다 내게 오라. 내가 너희를 쉬게 하리라고 이 말씀을 하셨는데, 예수님 말씀하신 수고하고 무거운 짐진이, 이 무거운 짐이라는 것은 율법을 말하는 것입니다. 율법을 말하는 것입니다. 그리고 십자가에서 흐르는 보혈을 뿌려주십니다. 죄는 가리거나 덮는 것이 아니고 완전히 없애주는 것입니다. 우리가 찬송가에서 나의 죄를 씻기는 예수의 피밖에 없네. 다시 성케 하기도 예수의 피밖에 없네. 예수의 흘린 피 날 희게 하오니 귀하고 귀하다 예수의 피밖에 없네. 예수의 보혈을 찬양하면 가까이 어떤 마귀들이 도망갑니다. 예수의 보혈을 찬양하면 죄들이 자취를 감추고 맙니다. 이것이 예수님의 보혈의 능력이에요. 예수님은 영원한 제사를 드려주셨다 그랬어요. 영원한 제사. 그 제사는 피 흘림입니다. 제사는 피 흘림이에요. 근데 그 피 흘림이 영원한 거라는 거예요. 따라서 예수님의 보혈은 오늘도 내일도 동일한 시간에, 예수님의 영원이란 건 전부 오늘도 과거도 오늘도 내일도 동일한 시간대에 있는 거예요. 따라서 예수의 보혈은 어제도 나를 적셔줬고 오늘도 나를 적셔줬고 내일도 끊임없이 예수를 믿는 여러분과 저를 쉼없이 적시고 있어요. 이런 영적인 의식을 항상 가지셔야 합니다. 끊임없이 나의 죄와 허물을 예수의 보혈에 적심받고 씻음받고 있습니다. 죄는 가리는 것이 아니고 덮는 것이 아니고 흔적도 없이 사라지는 것입니다. 그래서 하나님께서 내 죄를 기억하지 않게 됐어요. 히브리서 8장 10절에 이런 말씀이 있습니다. 내가 저희 불의를 긍휼히 여기고 저희 죄를 다시 기억하지 아니하리라. 참 놀라운 말씀이에요. 저는 이 말씀 읽고 쇼크를 받았어요. 아니, 하나님이 내 죄를 기억조차 안 한다니, 그것이 예수님의 보혈 때문에 그렇다니 얼마나 놀란 일입니까? 이게 바로 복음인 거예요. 교회에서는 십자가는 많이 외쳐지고 있는데 예수의 보혈, 예수의 피가 더욱 외쳐지고 찬양돼야 합니다.
그 보혈로 인해서 모든 인류에게 구원의 길이 활짝 열린 것입니다. 이 길로 들어오는 자는 율법을 지키던 자든 이방인이든 그 어느 누구도 구원받게 되어 있습니다. 율법의 지킴이 아니라 예수의 보혈로 구원받게 된 것입니다. 베데스다 연못가인 구약의 종교의 모습에서 깨달을 수 있는 것은 첫째, 율법이나 종교 행위로는 구원받을 수 없다는 사실입니다. 아무리 줄을 잘 서고 오래 기다려도 해답이 없고 갈증만 남습니다. 인간의 선행이나 노력, 철학, 종교, 이성으로 구원받지 못합니다. 둘째는 구약의 종교, 즉 율법에는 희망이 없다는 사실입니다. 율법이 나쁘다는 말이 결코 아닙니다. 셋째는 잘못된 환상으로는 구원받지 못한다는 사실입니다. 38년 된 병자는 누가 나를 연못 속에 던져주기만 하면 내가 나을 텐데 라는 잘못된 환상을 갖고 있습니다. 예수님은 잘못된 환상을 갖고 있는 그에게 말씀하십니다. 마지막으로 8절에서 9절까지를 읽어보실까요? 시작.
예수께서 가라사대 일어나 네 자리를 들고 걸어가라 하시니 그 사람이 곧 나아서 자리를 들고 걸어가니라. 이날은 안식일이니.
예수님의 대답은 너무나 명쾌합니다. 설교하거나 설득하지 않으시고 단도직입적으로 일어나 자리를 들고 걸어가라고 말씀하십니다. 자신의 상처에 매여 있는 사람에게 줄 수 있는 말은 딱 한 가지뿐입니다. 일어나 자리를 들고 걸어가라 입니다. 첫째는 일어나라입니다. 우리에게도 말씀하십니다. 일어나라. 앉은방이 믿음에서 일어나라고 하십니다. 언제까지 앉은방이 믿음으로 살아가겠습니까? 도무지 변하지 않고 주저앉아 있는 그 모습에서 주님은 일어나라고 하십니다. 둘째는 자리를 들고, 38년 된 병자는 항상 자리를 끼고 살았습니다. 혹시 나는 안 된다는 의식, 난 구제불능이야. 그런 의식, 열등감, 상처, 패배감, 이런 자리를 들고 일어나라는 것입니다. 셋째는 걸어가라는 것입니다. 과거의 상처와 단절하고 미래의 희망을 향해서 걸어가라는 것입니다. 꿈을 갖고 비전을 갖고 날아라는 것입니다. 예수님은 우리에게 희망을 주십니다. 그래서 미래가 더 가치 있어지는 것입니다.
예수님의 명령에는 권위가 있고 능력이 있습니다. 일어나 네 자리를 들고 걸어가라 명령하시자 그 병자는 즉시 벌떡 일어나 걸어갔습니다. 오늘 우리 모두에게도 이런 기적이 일어날 수 있습니다. 여러분의 믿음 생활의 세월이 얼마가 되었든지 전혀 변화가 없는 앉은뱅이 믿음이라면 이 메시지와 함께 굳어진 다리에 힘이 들어가고 피가 통하고 힘줄에 힘이 들어가고 무릎이 세워지고 벌떡 일어날 수 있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아멘.
기도하시겠습니다. 사랑하시는 하나님 아버지, 38년 된 병자가 일어나 자리를 들고 걸었던 것처럼 우리들에게도 그런 변화가 일어나게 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를 드렸습니다. 아멘.